영진이 같은 경우에는 18년 전에 예능하고 오늘 처음이잖아요.
진짜? 나는 진짜 18년 만에 이 꿈의 무대에 나온 거야.
맞아.
아니 예능 많이 했는데.
아니야.
영진아.
나 진짜
영진이 마지막 방송이 맛대맛인가 그랬어.
아니야. 솔로몬이야, 솔로몬.
아니야, 도전 천국.
아, 도전 천국이었나?
맛대맛 많이 나갔어. 사실 나는 진짜 오랜만에 연예인들 봐서 신기해 좀.
영진이 잘해.
장훈이 진짜 신기하다 너.
아니 옛날에 난 2005년도인가 나 데뷔도 하기 전에 엑스맨에서 잭슨하고 스테파니랑 같이 나오고 본 거 같은데.
맞아,
그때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이런 꿈의 무대에 처음 나온 거야. 그래서 난 사실 출연할까 말까 겁이 났어.
와.
뜰까 봐.
유명해질까 봐.
막 너무 뜰까 봐. 나 사실 스타가 되기 싫거든 사실.
될 수도 있는데 잘
그동안 사실 내가 아니 진짜 그동안 사실 니네가 믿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내가 안 뜨려고 노력을 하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웃기면 진짜 웃긴다. 니네 시청률 6% 만들 수 있어 내가. 진짜. 근데 내가 자제하고
웃긴다.
너무 웃긴다.
왜냐면 잘 들어라.
그 얘기가 제일
웃겼다.
밴드 준비한 거지.
아니야 진짜.
그래, 진짜 웃어줘.
웃어줘.
내가 보니까 밤새 준비했네, 밤새.
솔직히 말하면 거의 뭐 시나리오 작가야 영진이는. 일단 영진이께 준비한 게 하나라도 안 터지면 오바가 들어가. 오늘도 굴 수도 있고 누구 하나 발로 때릴 수도 있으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영진이가 제일 보고 싶어하는 사람은 수근이어야 돼.
내가 왜?
맞아.
왜냐면 사실은 수근이가 공채 7기였어.
수근아 진짜 고마워 너한테.
우리 동기였어.
SBS였어?
SBS 공채 7기였어. 합격한 사람들끼리 목동에서 밥을 먹었는데 그때 이후에 수근이가 나갔어. 그다음에 수근이 자리 이 빈자리 있잖아.
하나 비어 그러면?
그러면 그 예비 번호가 영진이었어.
야, 그랬어, 영진아.
그러니까 수근이가 안 나갔으면 영진이 이 자리가 없는 거야.
야, 나 지금 처음 알았다.
진짜야.
너 근데 왜?
아, 그때 이제 됐는데 내가 생각했던 공채가 아니었던 거야. 패밀리십으로 한 30몇 명이 공채가 되다 보니까 나는 저쪽 식구가 아니었는데 외부에서 들어와가지고 식구 되다 보니까 KBS로 다시 그냥 가는 게 맞겠다는 생각을 해서 갔는데 그해 너무 잘 됐지.
맞아. 맞아.
그래서 막 윤택 이런 사람들 다 극장에 있으면 그때 왜 나갔어? 너무 잘 되니까는 그때 막
아니 진호도 비슷하지 연도는.
아니야, 한 2년 차이나 그래도.
솔직히 말해서 왜 공채를 안 했냐면 그때 박승대 사장님이 니넨 공채되면 삼자 계약이 되니까 가져가는 돈이 적으니까 공채하지 마라 그래서 진짜
맞아.
오늘 다 MSG 겁나 치는 방송이네.
난 지금도 친해 승대 형이랑.
우리도 친해.
난 안 친해.
니네 때문에 진호 원래 여기 앉았는데 특별히 아무나
아, 너무 좋다, 진호야.
근데 사실 진호는 사실 인성에 비해서 너무 잘 된 것 같아.
새로운 책.
영진이 이상한 소리 많이 하네.
아니 진짜.
미안해, 처음이어가지고.
지금도 지필 어머니 갖고
뭘 써왔어, 뭘 써왔어.
진짜 유기농이야 얘네들.
나 근데 들어보고 나도 너에 대해서 얘기 많거든.
솔직히 우리 얘기 많잖아.
진호가 사실 신형이나 잘 나가는 애들한테는 잘해. 근데 이제 나같이 약간 좀 중저가 애들한테는 약간 좀 이렇게 그런 게 있었어 사실.
중저가 그래도 꽤 높게 쳤네.
아니 종이 붙였네.
솔직히 말하면 중저가 아니야.
아니 난 천양백화점인 줄 알았어. 천양백화점.
진호가 사실 이제 뭐 다른 후배들보다는 약간 얘가 조금 독특하잖아. 그래서 이제 내가 진호한테 심부름을 한번 시킨 적이 있어. 진호야 일로 와봐 이러면은 대부분 아 얘 선배님 하는데 얘는 왜요?
아 진호 톤이 있다.
아, 있어 진짜. 그래서 내가 좀 당황스럽지만 그래서 야 그래서 샌드위치 좀 몇 개 사와라 이러니까 제 거는요.
재밌네.
아 진짜야. 그래서 내가 진호를 쥐잡듯이 잡았던 애가 한 명 있어. 양세발이라는 애가 있는데
아.
얘를 아주 쥐잡듯이 잡어 얘가.
양세바리가 나를 혼낸 적이 없는데?
너 엄청 혼내던데?
엄청 친했는데?
나는 너무 친해.
친했어.
같이 살았어, 세영이는.
그래서 혼내는 거는 양세바리가 진짜.
너는 18년 뒤에 봐.
글을 잘못 쓴 것 같은데.
이러다가 18년 뒤에 보게 생겼네.
미안해. 18년 전 지필이어서 그래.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근데 이게 있었어. 영진이랑 캐릭터 잡은 거 보니까 약간 남호형 거 모니터하고 온 거야.
맞아. 잘못 뭉친 거야 지금.
남호연은 나한테 좋은 선생님이야.
영진이랑 만나면 꼭 할 말이 있었는데.
하고 싶은 얘기 해.
종규 형은 가끔 심부름 시키면 10,000원 주면 한 갑 사오라고 그러고 나머지는 나 준단 말이야.
다 그랬어.
근데 영진이는 10,000원 주면 네 갑 사오라는 애야. 꽉 채워서 그냥
그러면 안 되지 영진아.
여불이 없이.
여불 없이 그 심부름이었지.
명분 없는 심부름이야.
얘가 그때 잘 나갔잖아.
아니 원래 심부름 많이 시키는 사람들한테는 이상한 행동하고 이러면 어? 얘 약간 도라인가 해서 안 시키는 경우도 있거든. 옛날에 국가대표 시합 갔는데 선배들이 야 누구한테 저 올라가서 젓갈 좀 가져와라. 명란젓 뭐 그거 좀 갖고 와라. 얘가 한참 밑에 젓가락을 갖고 오더라고.
아, 젓가락.
그래서 아니 내가 볼 때 일부러 그랬나. 그래서 그 선배가 그다음부터 걔한테는 안 시켜.
심부름 안 시키지. 그래. 너희들 근데 20주년 축하하는데 뭐 가져온 거 없니?
지금 뭐 안 가져왔다고 뭐라는 거야?
그치. 뭐 왜 그러지? 본격적으로 가야지.
전화 신청서 안 갖고 왔다 그러면 나 아빠도 나 아빠도 난 아빠도 엄마큼 나빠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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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구나
웃찾사는 유행어를 이렇게 길게 해도 뭐라 안 했어.
길게 했었어. 아, 잘했어.
잘한다 진아.
아, 진아 잘했어.